시작해? 아까 내가 질문했던 게 뭐냐 마지막으로. <laughs> 좀 쉬었다 하자. 코로나19 때문에 캠핑카가 인기인데요.
예.
캠핑카와 캠퍼의 차이가 뭔가요?
캠핑카라고 표현을 하시는 부분은 차실 내에 어떤 승차 공간과 적재 공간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차체와 일체형인 자동차를 캠핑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요. 캠퍼라고 하는 거는 저희들이 화물 자동차의 물품 적재 장치에 이제 차주분님께서 사용하실 때 분리형 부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캠핑카로 사용하실 때는 실어서 운반하시고 또 집에 보관하실 때는 보관하실 수 있는 그러한 걸 캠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동 사무실 차가 없어지고 이동 사무실 차량이 캠핑카로 편입된다는데 사실인가요?
항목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다들 잘못 알고 계신데요. 이동 사무실차로 튜닝을 하셔서 캠핑용 자동차로 편법으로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어떤 국민들의 어떤 피해 방지 차원에서 이동 사무실차에 대한 튜닝 기준을 조금 정상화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캠핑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 캠핑카에는 화장실이 없어요.
예.
그래서 캠핑카 내부에 화장실을 만들고 싶은데 이런 경우에도 다시 튜닝을 받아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저희들 안전 기준에서는 제원의 허용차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부 시설이 화장실도 물론 있겠지만 어떤 조리시설, 또 세면시설 이러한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제원의 허용차 이내에서 어떤 내부 시설에 대한 변경을 하신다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걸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어떤 제원의 허용차를 벗어난, 즉 한 60km, 100km 이상 중량 차이가 많이 나는 어떤 시설 변경의 경우에는 반드시 튜닝을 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무게 변경이 없으면 내부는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라는 얘기죠?
네, 예, 맞습니다.
조리대의 규격과 재질은 없어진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2월 28일 날 개정된 안전기준에서는 조리대의 규격과 재질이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캠핑카를 이제 튜닝을 모든 차종으로 허용을 하면서 다양한 캠핑카의 제작 또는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러한 사유를 이제 고려해서 이제 적당하게 설치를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침 시설에 대한 규정은 있지만 형태에 대한 기준은 없는데 어떻게 하면 되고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를 설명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 사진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순히 승차 좌석만 눕혀서 침상으로 사용하는 경우, 그리고 승차 좌석을 눕혀서 그 위에 에어 매트리스 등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저희들이 캠핑카로 튜닝 승인이 제한되고 있는 항목이고요.
이번 사진의 경우에는 이제 좌석을 탈거하고 거기에 취사시설을 갖춘 것으로 보기 때문에 캠핑용 자동차로 튜닝이 가능합니다. 3번 사진의 경우에도 지금 소파와 테이블이 있는데요. 이 테이블을 가변형으로, 즉 위치 이동이 가능하게끔 해서 지침시설이 확보된다면 캠핑카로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사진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승차 좌석은 5명이지만 이제 캠핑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좌석을 접어서 그 위에 어떤 평면 형태의 취침시설이 갖추어진다면 해당 자동차도 캠핑용 자동차로 튜닝이 가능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캠핑카는 기본적으로 출입구가 기본적으로 있는데 비상탈출 공간과 비상탈출구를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안전 기준에서는 캠핑용 자동차를 이제 캠핑을 하시다가 어떤 안전사고 발생 우려 때문에 이제 비상탈출 공간과 비상탈출구를 이렇게 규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비상탈출 공간은 승차 공간과 캠핑 공간을 활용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어떤 공간이 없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밴형 화물 자동차 격벽을 탈거하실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고요. 비상탈출구는 창문을 이용하셔도 되고 자동차의 어떤 옆문이나 이런 부분들을 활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픽업 적재함에 캠핑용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에 캠핑카인가요? 픽업 덮개인가요?
보통 픽업 덮개라고 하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덮개에 대한 사전적 의미는 뚜껑을 덮는 어떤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픽업 덮개에 캠핑용 시설이나 캠핑 장비를 설치했다고 하면 픽업 덮개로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일체형의 캠핑용 자동차로 보고 튜닝 승인을 통해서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쓰고 있는 차를 캠핑카로 변경을 하면 번호판도 같이 바꿔야 되는지 궁금해요.
모든 차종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단 캠핑용 자동차가 모든 차종이 안에 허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물 자동차를 가지고 캠핑용 자동차로 튜닝해서 자동차의 종류, 즉 차종이 변경되는 경우에 한해서는 반드시 등록번호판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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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캠핑용 자동차에는 취침 공간과 그 다음에 탈부착형 탁자가 필요하다고 들었는데 이 탈부착형 탁자의 의미가 뭔지 궁금합니다.
캠핑용 자동차는 취침시설과 탈부착형 탁자 또는 독립된 화장실 이런 부분들만 갖추시면은 이제 캠핑카로 튜닝이 되는데요.
탈부착형 탁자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자동차 내부에 비치되어서 이제 취침시설로 활용할 경우에는 탁자를 좀 한쪽으로 이렇게 탈거가 가능하도록 하면 되고요. 캠핑용 시설로 사용하실 때에는 그 테이블을 활용하시면 되게끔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탈부착형 탁자에 대한 고정 장치는 구비를 하셔야 저희들이 승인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캠핑을 하다 보면 물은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캠핑카에 개수대나 세면시설을 설치할 때 물탱크가 반드시 설치해야 되는 의무사항인지도 궁금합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캠핑용 자동차의 청수와 오수통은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요즘에 보시면은 이동용 아쿠아롤 등 사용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 차에 꼭 청수통과 오수통을 구비하시고자 하시면 반드시 오수통은 청수통보다 같거나 더 큰 용량의 오수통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캠핑카 내부에 컨버터, 고전원 장치를 설치할 경우 반드시 밀폐를 해야 되는지, 밀폐를 해야 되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고전원 전기장치는 요즘에 가족 단위로 많이 캠핑을 다니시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그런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상당히 높은 장치입니다. 그래서 고전원 전기장치 주위에 어떤 뚜껑이나 덮개를 씌울 수 있도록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많이 하시는 방법은 어떤 수납함 형태의 공간에 고전원 전기장치를 이렇게 보관하시는 방법이 제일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캠핑카를 튜닝하려고 할 때 유의할 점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캠핑카로 변경할 때 반드시 차고지 증명을 받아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두 번째 질문사항에 먼저 답변을 드리면요. 모든 차종이 그런 건 아닙니다. 이제 화물 자동차를 이용해서 캠핑 자동차를 튜닝했을 경우, 즉 화물에서 특수로 차종이 변경되었을 경우에 차고지 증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캠핑용 자동차를 튜닝을 많이 하시는데요. 대부분 어떤 차실 내에 많이 캠핑 장비를 구비하고 계시지만 어떤 공간 활용을 위해서 차체를 절단하거나 가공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저희 기준으로는 이제 차체를 절단하거나 가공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튜닝 승인 및 검사가 어려우시니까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튜닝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